옆구리 흉추 늘려주기. 다리 간격은 골반 넓이보다 살짝 작게 벌리고 오른손은 엄지손가락이 뒤로 가게 골반 위에 얹어두고 마시며 왼팔을 들어 손가락 끝 멀리 길어지듯 골반에서부터 손가락 끝까지 뻗어서 키가 커지는 듯 늘려주고 내쉬며 왼쪽 옆선 전체가 골반에서부터 늘어날 수 있게 손가락 끝을 오른쪽으로 보내며 왼쪽 겨드랑이가 앞쪽으로 무너지지 않게 뒤쪽으로 보내는 느낌을 가지며 자세를 만들고 마시며 손가락이 몸과 수직이 되게 다시 돌아오고 동작을 반복할 겁니다. 내쉬며 왼쪽 옆구리 늘리고 마시며 손끝 천장 방향으로 돌아옵니다. 셋, 내쉬며 가슴이 정면을 본 상태에서 왼쪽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다시 돌아옵니다. 넷, 내쉬며 골반이 빠지지 않게 왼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다시 돌아옵니다. 다섯, 내쉬며 손가락 끝 오른쪽으로 쭉 뻗어내고 마시며 다시 손끝 천장 방향 수직이 되게 돌아옵니다. 여섯, 내쉬며 손끝 방향 오른쪽, 마시며 손끝 천장 돌아옵니다. 일곱, 내쉬며 가슴 무너지지 않게 옆구리 늘려주고 마시며 몸통 제자리 돌아옵니다. 여덟, 내쉬면서 왼쪽 옆선을 시원하게 늘려주시고 마시며 정면 돌아옵니다. 두 번 더 내쉬며 골반 빠지지 않게 주의하며 왼쪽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다시 돌아옵니다. 마지막 내쉬며 손가락 끝에서부터 옆면 골반까지 시원하게 늘려보고 마시면서 손끝 천장 돌아옵니다. 내쉬며 손도 옆으로 내려 몸통 옆에 둡니다. 반대쪽 골반을 미는 것이 아니라 흉추가 늘어날 수 있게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왼손을 왼쪽 골반에 두고 엄지손가락이 뒤를 향할 수 있도록 얹어 놓습니다. 오른손가락 끝은 천장 방향으로 쭉 끌어올려주고 손가락 끝에서부터 골반까지 길어지듯 늘려주고 내쉬는 호흡에 두 발과 골반은 고정된 상태에서 골반에서부터 갈비뼈, 겨드랑이, 팔, 손가락 끝까지 늘려줍니다. 가슴 무너지지 않게 정면을 바라보게 두고 겨드랑이에 있는 팔 부분을 뒤쪽으로 보낸다는 느낌의 힘을 가볍게 줍니다. 마시며 정면 돌아오고 손끝은 천장 방향에 둡니다. 내쉬며 오른손끝 왼쪽으로 보내고 옆구리 늘리고 마시며 손끝 천장 방향으로 돌아옵니다. 내쉬며 가슴이 정면을 본 상태에서 오른쪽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다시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골반이 빠지지 않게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다시 돌아옵니다.
다섯, 손가락 끝 왼쪽으로 쭉 뻗어낸다고 생각하며 옆구리 늘려주고 다시 손끝 천장 방향으로 돌아옵니다. 여섯, 내쉬며 흉추를 늘린다 생각하면서 오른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손끝 천장 돌아옵니다. 일곱, 내쉬며 가슴 무너지지 않게 흉추를 늘리고 마시며 몸통 제자리. 여덟, 내쉬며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정면 돌아옵니다. 두 번 더. 내쉬며 골반 빠지지 않게 주의하며 오른 옆선을 늘려주고 마시며 돌아옵니다. 마지막, 내쉬며 손가락 끝에서부터 옆면 골반까지 시원하게 늘려주고 마시며 손끝 천장 방향, 내쉬며 손도 옆으로 내려 몸통 옆에 둡니다.